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뻥태기입니다. jyt. 자, 오늘 드디어 bmw 십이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고자 영상을 또 찍습니다. 여러분들, 저번 달 십일월달 프로모션 영상에서 댓글을 보니까 어느 한 분께서 야, 할인이 별로 없는데? 다른 데 방송하고 좀 다른데? 그런 말씀을 좀 하시더라고요. 여러분들, 제가 분명 말씀드리지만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프로모션은 각 딜러사별로 취합을 통해서 그냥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도 어디를 가도 이 정도 프로모션은 기본적으로 다 해주는 거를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제가 또 이제 카파리 차팔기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? 따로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이 할인 금액에서 조금 더 해드릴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요즘에 그 신차가 요즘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금융수수료 이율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. 어쨌든 간에 이율이 오른 거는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네, 좀 이제 그만 올랐으면 좋겠어요. 말이 안 되는 이율이 막 나오더라고요. 네. 여하튼 여러분들, 어, 좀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, 출고까지도 오래 걸리는데 이율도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출고를 좀 앞당길 수 있게 최대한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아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bmw 십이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이공 아이 어드밴티지, 네, 사천백오십만 원짜리인데 지금 디씨가 한 오백 정도 해가지고 한 삼천육백 한 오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이공 아이 스포츠 사천사백만 원짜리인데 사백만 원 디씨 해가지고 사천만 원. 자, 일이공 아이 M 스포츠가 있죠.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사천칠백구십만 원짜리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사백 한 삼십에서 사백오십 정도 진행을 한다. 그래서 이제 사천삼백 한 육십 정도. 자, 엠 일삼오입니다. 엠 일삼오 엑스드라이브. 네, 육천만 원이 조금 넘죠. 육천만 원이 넘는데 육백오십만 원 정도 디씨를 해요. 근데 지금 공식 프로모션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칠백만 원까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한 오천삼백칠십만 원 정도, 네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이공 아이 그랑쿠페입니다. 사천육백십만 원짜리 차인데 이거는 한 사백 한 삼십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랑쿠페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사백오십만 원 디씨를 해가지고 사천사백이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엠 이삼오, 이삼오죠. 엑스드라이브고요. 그랑쿠페 같은 경우는 육천삼백만 원짜리 차인데 한 지금 칠백만 원 디씨를 해가지고 오천육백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이일팔 디가 있는데 이일팔 같은 경우는 지금 공식적인 프로모션 없다고 나옵니다. 여러분들, 이거는 따로 문의를 주시면 상담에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삼이공 디입니다. 삼이공 디 엘씨아이죠. 네, 삼이공 디 엘씨아이인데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오천칠백육십만 원짜리인데 한 사백 정도 디씨를 해서 한 오천삼백오십만 원까지, 네, 한 오천이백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삼이공 디 M 스포츠 엘씨아이, 네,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오백만 원가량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육천만 원 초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이공 디 투어링 엘씨아이 같은 경우는 오천구백팔십만 원인데 이건 한 사백 정도, 네, 그래서 오천오백팔십만 원까지.
그 다음에 삼이공 디 투어링 M 스포츠, 네, 육천삼백팔십만 원짜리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사백오십만 원가량, 그래서 한 오천구백삼십만 원까지, 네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즘 투어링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. 네, 투어링 M 스포츠 프로 엘씨아이 퍼스트 에디션도 있어요. 육천구백이십만 원짜리인데 이거는 한 오백이십만 원가량 디씨를 해서 한 육천사백만 원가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엘씨아이, 네, 삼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엘씨아이가 이렇게 두 개, 두 가지가 있는데 M 스포츠는 한 오백사십만 원가량, 그 다음에 일반적인 거는 지금 스포츠 같은 경우는 한 사백오십만 원가량 디씨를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삼 시리즈는 지금 거의 대부분 다 지금 뭐 한 삼백에서 사백, 뭐 오백까지도 할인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엠 삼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재고도 없을 뿐더러 어, 차량이 지금 할인이 없다고 나오는데 따로 문의를 주시면 상담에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사이공 디입니다. 사이공 디 그랑쿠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백오십만 원가량 디씨를 하고요. 오천칠백팔십만 원가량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사이공 아이 쿠페 M 스포츠, 이거는 한 이백 정도, 그래서 한 오천칠백십만 원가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컨버터블, 컨버터블 같은 경우도 여러분은 할인이 없다고 나오는데 따로 문의를 주시면 상담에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사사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이백, 팔천만 원이 넘는데 한 이백만 원가량 디씨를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한 팔천오백오십만 원가량. 그리고 이제 오 시리즈예요, 여러분들. 오 시리즈가 연말이 되면 할인을 많이 하지 않겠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지금 현재 재고도 많이 없을 뿐이고요. 그리고 이제 출고까지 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좀 상담에 좀 도움을 요청을 하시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삼 디 같은 경우에 럭셔리 같은 경우는 칠천이백십만 원인데 한 칠백칠십만 원가량, 그러니까 팔백만 원가량 디씨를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육천사백만 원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이삼 디 엑스드라이브 럭셔리 같은 경우는 한 팔백십만 원가량 디씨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오이삼 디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한 팔백삼십만 원가량, 그 다음에 엑스드라이브 오이삼 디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한 팔백칠십이니까 한 구백만 원가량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한 칠천만 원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칠백오십만 원에서 팔백만 원까지. 네. 그래서 어, 신차 값이 한 지금 뭐 한 오천칠백 정도? 오천칠백까지도 가능할 것 같다. 그러면은 거의 요즘에 최근에 출시가 된 그랜저보다 거의 비슷한, 네, 거의 비슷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오이공 아이가. 네. 자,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팔백에서 구백만 원가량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, 어, 구백만 원가량. 예, 그래서 모든 걸 한 칠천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오삼공 이가 있죠. 럭셔리가 있고 M 스포츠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둘 다 동일하게 천만 원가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엠 오오공 아이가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 똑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일억이 넘는 가격인데, 어, 천사백, 한 천오백까지도 할인이 된다. 예, 그래서 한 일억 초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육 지티 관련해서 많이 여러, 여쭤보시더라고요. 육 지티가 단종입니까? 네, 있는 대로 말씀을 드리면 조만간에 단종이 될 예정입니다. 예정이고요. 어, 지금 현재 남아있는 모델로 지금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. 어, 일단 지티, 네, 육 지티 럭셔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천만 원가량 할인을 하고요. 그러니까 칠천만 원 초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M스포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천만 원가량인데 이것도 한 칠천만 원 중반대, 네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지금 이제 육삼공 아이가 있습니다. 좀 여러분들이 많이 찾는 육삼공 아이와 육사공 아이가 있는데 동일하게 한 천만 원가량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차값이 한 팔천에서 한 구천만 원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엠 팔오공 아이입니다. 이것도 지금 할인이 없다고 나오는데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식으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할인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어, 카톡으로 상담을 문의 주시면 카파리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. 자, 엑스투입니다. 엑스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 아이인데 이거는 한 오백만 원가량, 그래서 오천만 원 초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. 엑스투 엠 삼십오 아이 같은 경우는 한 구백만 원가량, 그래서 한 육천만 원 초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. 엑스쓰리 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삼백만 원가량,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한 백에서 한 백오십에서 한 이백만 원가량 할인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엑스쓰리가 지금 현재 이십 아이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 예, 이십디도 물론 인기가 많지만 이십 아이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, 그리고 엑스포 같은 경우는 엑스쓰리와 동일하게 거의 한 백에서 한 삼백만 원까지 할인되는 게 있습니다. 네, 물론 이제 M스포츠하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리고 엠 사십오 아이 같은 경우는 한 칠백만 원까지 할인을 하고요. 엑스 파이브입니다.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냥 기본적으로 지금 천만 원대가 넘, 넘겼습니다. 드디어 천만 원대가 넘겼는데 이 천만 원이 그냥 넘어가는 모델이 아니라 한 천백에서 한 천이백까지도 할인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억 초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오이만 좀 달라요. 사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죠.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오백만 원가량 할인을 한다. 네. 그리고 이제 엠오십 아이 같은 경우는 한 천오백 정도. 네. 그래서 일억 삼천오백만 원 정도, 네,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엑스식스입니다. 엑스식스도 마찬가지로 엑스파이브랑 비슷해요. 예, 엑스식스가 엑스파이브보다 할인폭이 좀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 지금 한 일억, 일억 한 삼천 정도. 네, 일억 한 삼천에서, 그러니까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삼천까지, 네, 할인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전기차 아이포나 그 다음에 아이엑스쓰리 그리고 아이엑스 모델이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 프로모션 없다고 나오지만 저한테 따로 개인적으로 카톡을 좀 주시면, 상담의 문의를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엠쓰리입니다. 엠쓰리, 엠포. 네, 엠쓰리, 엠포 같은 경우는 엠쓰리는 한 천만 원가량, 그리고 엠포가 지금 한 천삼백만 원가량. 네, 천삼백만 원가량. 컨버터블만, M의 컨버터블만 한 삼백만 원가량밖에 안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엠파이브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이천입니다. 이제 이천. 네, 이천 돌입했어요, 지금.
그래서 그래가지고 차값이 한 일억 사천육백 정도. 그 다음에 엠팔입니다. 엠팔은 뭐 이천오백만 원까지 할인을 합니다. 예, 이천오백만 원 할인을 해도 지금 이억 천이에요. 예. 자, 이상 여러분들 bmw 이제 공식적인 십이월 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. 여러분들 공식적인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제가 프로모션이 다른 데 방송하시는 분들보다 조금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좀 조미료를 가미를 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디 대리점을 가셔도 이 공식적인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그냥 받으셔야 된다라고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, 여러분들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카파리 차팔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힘내시고요. 들어가세요.